길거리에서 장교를 보면 평범한 옆집 아저씨를 보는 기분이다. 그냥 직업이 군인인 사람, 앞으로 만날 일도 없을 것 같은 나와는 전혀 상관없는 사람이라 별 신경을 쓰지 않고 그냥 아저씨라고 부를 수 있다. 훈련소에서 대위를 보면 조선시대 왕처럼 높아 보인다. 졸라 카리스마 있어 보인다.
각 소대장들 그리고 분대장들, 훈련병 관리 똑바로 안 하나? 니들부터 혼나고 싶어? 똑바로 하란 말이야.
밖에서 보던 그냥 직업이 군인인 평범한 아저씨가 아니다. 아저씨라고 절대 부를 수 없는 존재이다. 중대장님이라고 부를 때 그 직책의 무게가 엄청나다. 엄청난 권력을 가진 사람으로 보인다. 지금 나의 생사 여부를 쥐고 있는 왕이다. 그야말로 왕. 어? 대위네? 우와, 대위가 왜 이렇게 어려 보이지? 군대에 있을 때 중대장 하면 완전 어른처럼 보였는데 지금 보니까 완전 학생처럼 보이네. 와, 하긴 따지고 보면 중대장이랑 나랑 나이 차이가 4, 5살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났었잖아. 근데 군대에 있을 땐 대위가 그렇게 큰 어른처럼 느껴졌는데, 야, 신기하네. 하긴 요즘 병사들 보면 애기처럼 보이던데 나도 이제 늙어가는구나. 아유, 이러다 나중엔 대대장을 봐도 나보다 어려 보이는 거 아니야 이거? 아, 시간 진짜 빠르다. 어? 군인 아저씨네? 아이, 짬찌끄레기 100일 휴가 나왔나 보네. 에? 와, 근데 진짜 짬찌답게 진짜 어리버리해 보인다. 근데 쟤도 나 보면 똑같은 생각 하겠지? 아이고, 조뺑이 까겠네.
드시라고. 수고하세요. 예예.
어? 군인 아저씨네? 우와, 녹색 견장의 A급 전투복. 우와, 칼줄 잡은 거 좀 봐. 우와, 대박이다. 분대장인가 봐. 카리스마 그 자체네. 좀 있으면 제대하겠지? 와, 부럽다 씨. 나는 언제 병장 다냐? 아이고, 조뺑이 까겠네. 야, 씨, 야, <laughs> 짝대기 하나 이등병. 와, 네가 이등병이야? 짝대기 하나야? 와, 그럼 쫄따구겠네, 쫄따구. 야, <laughs> 뭐 그거야? 짝찌끄레기? 찌끄레기? 야, 씨, 어울린다, 야, 찌끄레기, 찌끄레기. 야, 짝대기 하나. 와, 야, 대박이다, 대박. 야,
하나, 둘.
와, 진짜 졸라 빡세다. 담배도 못 피고 PX도 못 가고 화장실도 마음대로 못 가고 전화도 못 한다. 목말라 죽겠는데 뜨거운 물만 주고 진짜 1분 1초가 미칠 것 같다. 6주 동안 이 짓거리를 어떻게 하지? 와, 죽겠다. 와, 진짜 언제 이등병 다냐? 와, 씨발, 그 친구 새끼, 그 새끼가 이거를 다 버텼다고? 그 새끼가 이런 인내심이 있었나? 와, 이걸 다 버텨야 달 수 있는 게 짝대기 하나였구나. 와, 진짜 짝대기 하나 우습게 보면 안 되는 거였어. 지금 상황에서 생각해보면 진짜 꿈의 계급이다 진짜. 친구야, 짝대기 하나라고 놀린 거 진짜 미안하다. 반성한다 띠벌 진짜. 와, 차가운 콜라 한 잔만 마시면 소원이 없겠다.